혹시 내 유튜브에 출연해줄 의향 있어?
Hi hi.
다 인맥이지 그런 거.
아, 나 오랜만이네. 호떡 아이스크림 안 먹는다고?
아니, 케이크. 야, 두 개나 시켰어?
어, 내가 먹고 싶어.
니 다 먹어라. 얘네 왜 여기서 뭐해?
마당으로 나오면
먹어, 먹어, 먹어.
어, 찍을 뻔. 일 번 아니 오 번이야?
골라.
우리 일, 이, 삼, 사 하면 하나는 맞잖아요.
어? 야, 누가 그렇게 해.
네.
그, 자리를?
아, 이 바보.
야야야야야.
<laughs> 아이, 바보들아.
몰라.
아이, 바보 멍청이들 아니야, 진짜.
야, 개 무서워. 야, 나 붙여놨다. 야, 야, 야. 어, 어, 어. 야, 저거 에임이 좀 이상해.
온다. 가. 어. 네.